자, 지원 포부, 가는 지원 포부입니다. 음. 본인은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어떤 사업에 관심이 있으며 완전 적극적으로 대놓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죠. 음. 어떤 부분에 기여하고 싶은지, 자, 그리고 본인의 주요 직무 역량 및 강점을 기반으로 기술을 해주십시오. 오백 자 이내 컴팩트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어떤 기준 정도를 말씀을 드리자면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어떤 사업에 관심이 있으며 신사업 혹은 주력사업 중에 여러분이 기여할 수 있는 포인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업 분석에서 여러분들이 연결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친환경 분야에 내가 경험이 있다거나 혹은 마찬가지로 스마트시티에 경력이 있다거나 전공 경험이 있다거나 그래서 지식적으로 내가 전문 지식으로 음, 연결을 해줄 수 있는 신사업이나 주력 사업을 선택을 해주시거나 혹은 최근에 신사업 중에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포인트 둘 중 하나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결국 전문 지식 혹은 어, 정말 지대한 관심, 요 두 가지 포인트로 일단 사업을 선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여기에서 결국에는 이거예요. 기여할 수 있는 포인트는 포부, 직무거든요. 이 포부는 이상적이면 좋아요. 음, 이왕이면. 나는 실제로 스마트시티를 인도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 봤을 때 인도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포부가 있었다라는 식으로 이상적인 포부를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결국에는 이 포부라는 것 자체는 어, 현실적이기는 하나 이왕이면 이 사람의 어떤 열정을 드러내고 관심을 드러낼 수 있는 거면 좋기 때문에 실제로 조금 이상적인 목표를 조금 더 높이 설정을 해주시는 게 흔하지 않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고요. 현실적인 것 중에서요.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이 사람이 기여할 수 있는 포인트는 직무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여기 어떻게 기여를 할 건지 하면서 이 직무에 필요한 역량과 강점을 같이 기술을 해주시는 거죠. 이 직무는 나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죠. 나는 니네가 하고 있는 이런 스마트 시티를 이렇게 이렇게 전달하는 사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왜냐하면 사회적 취약계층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나라에 많이 즐비한데 거기에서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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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으로까지 진출하는 걸 나는 되게 포부로 가지고 있다. 그 중에서 내가 결국에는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내 직무에서의 최선이다. 결국 나는 언어 역량이 굉장히 좋은데 이 직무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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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다라고 명시를 해주셔야겠죠. 직무의 전문성 그리고 명확성. 여기에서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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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점을 발휘해서 이 업무를 이렇게 해내겠다. 지금 이런 논리가 많거든요. 결국에는 결국은 연결을 해주실 수 있어야 돼요. 이 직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며 어떤 업무를 하고 있으면 이 업무에는 각각의 어떠한 강점이 필요하며 내가 이 강점을 갖고 있다라는 포인트. 그걸 연결해 주시는 게 일 번, 가번 문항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지원 분야의 직무 기술서, 직무 수행 내용이나 필요 기술들 마찬가지죠. 직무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보고 있는 거죠. 참고하여 관련된 경험이나 경력에 대해 상세 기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 다시 일 번인데요. 자, 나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지원한 직무의 어떤 부분과 관련된 경험, 경력인지 먼저 기술을 하시고 본인이 직접적으로 맡았던 역할이에요. 직접적으로 결국에는 조직이 필요한 거죠. 수행했던 내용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십시오. 자, 결국에는 실제로 이 직무에 관련된 경험이나 경력 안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 집단에서 역할을 맡아서 어떠한 내용을 수행을 했는지, 그리고 그게 이 직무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항목이 바로 나번이거든요. 자, 그러면 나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직무의 어떤 부분, 너 이 직무가 어떤 거 하는지 알아? 이거예요. 음. 직무 역량 해당 직무 어떻게 쓰여지는지. 음. 이 직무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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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고 엘에이치에서 실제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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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가 먼저 명시가 되셔야 되겠죠. 여기에 필요해서 나는 실제로 직접적으로 이런 이런 단체, 단체가 들어가야 돼요. 음. 단체에서 이러한 역할을 맡았습니다라고 해서 역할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명시가 되는 게 두 가지 조건이 될 수 있겠죠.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수행을 업무를 했는지에 대해서 드러나야 되는 건 핵심 역량, 한마디로 직무 역량이에요. 음. 요거를 기술해 주시는 거죠. 이 수행한 어떤 구체적인 사항, 이 포인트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에피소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나다시입니다. 앞서 작성한 본인의 경험, 경력의 업무 중 어떠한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좀 더 구체화시켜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한마디로 이 해당 직무에 어떻게 쓰여지는지에 대한 이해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던 이 수행했던 내용에서 내가 썼던 핵심 역량은 해당 직무에 앞으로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역할, 비전을 제시해 주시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비전 제시예요. 한마디로 이 신사업이나 주력사업 여러분들이 가에서 썼던 포인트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직무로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포인트죠. 앞서 내가 말씀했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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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이 실제로 내가 어떤 역량을 얻는 데 쓰였다. 혹은 이 경험을 통해서 나는 이런 역량을 얻었다. 이 역량은 실제로 엘에이치에서 하고 있는 이런 이런 직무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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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들을 하거나 이런 이런 식으로 할 때 굉장히 쓰여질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니네 지금 이런 거 하고 있지 않니? 이런 거 하고 있지 않니? 여기에서 내가 이런 식으로 기여를 할 수 있어라는 비전, 포부를 이 차적으로 제시를 해주는 건데, 일 번, 가번과는 다르게 이 번은, 나번은 한마디로 좀 더 구체적인 어떤 에피소드를 제시해주면서 일관성 있는 포인트가 되게 중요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와 이어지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 번. 어, 의사소통 능력이에요. 음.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했던 사례를 기술해 주십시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피소드 구조 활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조건들이 있습니다. 잘못이나 부족한 부분을 이야기해야 했던 상황과 이거는 필수 불가결한 상황인 거죠. 음, 이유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시는 거, 그리고 해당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사용한 방법과 그 방법을 선택했던 이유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건데 여기서 조건에 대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자, 우선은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부족한 부분, 결국 공적인 얘기인 거거든요. 사적인 얘기 쓰지 마시고요. 한마디로 공동의 목표를 가진 집단 내에서, 소속되어 있는 집단 내에서 일어난 일이어야 하고요. 결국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집단. 여기에선 잘못이나 부족으로 인한 피해 상황이 있어야 되고요. 불이익이나 갈등의 상황이 벌어져야 됩니다. 한마디로 위기 상황이라던가 어려움이 존재를 해야 돼요. 음. 그래야만 내가 이야기를 해야 했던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소통을 했는지, 의사소통 능력이니까요. 어떤 식으로 소통을 했는지에 대해서인데 이거는 내용적인 부분으로 내가 정말 완벽하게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다거나 혹은 관점을 새롭게 제시를 해서 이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 있게끔 혹은 설득을 했다거나 결국 내용은 설득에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이 태도 같은 경우는 팀워크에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음. 음. 결국 내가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단을 동원을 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설득을 했던 어떤 나만의 태도, 경청하는 자세라던가 내가 이 사람을 응대했던 어떤 패턴 같은 것들이 활용이 될 수 있겠고요. 방식 같은 경우는 업무 스타일적인 부분, 업무에서의 어떤 효율성이라던가 센스 같은 것들 반영을 했던 걸로 어필해 주실 수 있겠죠. 한마디로 어떤 집단 내에서 위기, 갈등 상황 혹은 이 사람이 어떤 불이익을 끼쳤던 어떤 문제 상황에서 내가 해결했던 경험을 써주시는 것, 거기에서는 소통 능력이 발휘가 됐어야 하는 건데 이 소통 능력은 어떤 어, 준비성 혹은 내용적인 부분, 태도, 방식 같은 걸로 활용을 해주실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시는 건 결국 이거의 당위성인 거죠. 자, 라번입니다. 평소에 관계를 잘 하고 있었어요. 평소에가 중요하죠. 음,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사례를 주, 기술을 해주시는 건데요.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 음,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기술을 해주시는 거고요. 이 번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구체적인 상황과 이유. 에피소드를 기술을 해라 라는 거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에피소드 구조 그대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평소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했던 노력이 들어가셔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태도적인 부분이라던가 어떤 여러분들의 가치관이 들어가면 굉장히 좋아요. 가치관. 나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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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중심을 잡는 거죠. 적어도 어, 도움은 주지 못할 망정 피해는 주지 말자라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가치관이 태도에 반영이 됐다거나 업무에 반영이 됐다거나 그게 강점으로 드러나는 거죠. 일단 가치관이 제시가 되어야 합니다. 대인관계에 관련된 여러분의 가치관을 먼저 기술을 해주시고 풀어가시면 되게 쉽겠죠.
여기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공적인 상황입니다. 내가 이렇게 해놔서 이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건 결국에는 문제 상황, 나의 문제가 발생해 주는 거거든요. 나에게의 어떤 문제라던가 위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도움을 받았는지 구체적인 상황과 이유를 기술해 주시는 거. 그 이유는 결국에는 가치관과 연결이 되는 거겠죠. 한마디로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이렇게 베풀면서 살았는데 이 사람이 내가 실제로 공적인 집단에서 이러한 문제 상황이 생겼을 때 이렇게 도움을 줬고, 그거는 꼭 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죠. 단체의 도움을 받는 걸 수도 있겠고요. 그걸 통해서 나는 이 가치관이 좀 더 굳혀졌다라는 식으로 기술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맙니다. 지원한 직무에서 지켜야 하는 원칙이나 가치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자, 첫 번째는 이거예요. 결국엔 이것도 가치관이거든요. 한마디로 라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으로 공동체 생활, 인간관계에서의 가치관이 적용을 된다라는 거라면 이 가치관은 기본적인 원칙에 관련된 가치관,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소명의식 같은 거겠죠. 여기에서 자, 직무에서 해당 원칙이나 가치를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이 직무로 이 가치관을 연결해 주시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 음, 한마디로 내가 이 원칙을 지키지 못해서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를 써주셔도 좋겠죠. 그쵸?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가치관이 생기게 되는 어떤 계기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가치나 신념을 직무에 연결을 해주는 건데 결국에는 위기 상황을 극복하거나 음, 해결하는 과정에서 가치관이 굳어졌거나 생성된 거죠. 이해하셨나요? 자, 두 번째입니다. 평소 다른 업무나 과업을 수행을 하면서 해당 원칙이나 가치를 어떻게 실현을 하고 있는지, 그러한 원칙과 가치를 지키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나오잖아요. 그쵸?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을 하고 있는지 굳히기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평소에 내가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업무나 과업을 수행을 할 때 위기상황 있잖아요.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으나 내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나는 음, 규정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혹은 어, 가장 큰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건 바로 원칙이다 라는 가치관을 예를 들어 가지고 있다라고 쳐봐요. 근데 우리 회사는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 어떤 가치관의 충돌이 발생을 하겠죠. 왜냐하면 위기 상황이라면 이 가치관을 굳히는 데 있어서 이 가치관을 어, 굳히기가 어려운 어떤 위기 상황이 있어야 되겠죠. 충돌. 자, 그랬을 때 그러면 효율성을 원했던 거라던가, 왜냐면 원칙이나 어떤 신념이니까요. 그러면 이 위기 상황은 결국에는 어떤 기업의 목표가 될 수 있겠고요. 기업 목표와 내 가치관과의 충돌이 될 수 있겠고요. 혹은 다른 구성원들과의 충돌이 될 수도 있겠죠. 음. 가치관 충돌이 발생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이 당위성을 제기했는지에 대한 설명도 들어가시면 좋아요. 기업에서는 아무래도 효율성, 이익률을 어, 따져야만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우리한테 막 많이 강요를 했었는데, 그리고 좀 규정을 지키지 않아도 좋으니까 빨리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방안을 구축을 해내라 라는 식으로 상사가 얘기를 했다. 왜냐하면 이게 우리의 밥줄이 달려져 있으니까 라는 어떤 당위성의 제기가 되면 더 좋겠죠. 그랬을 때 내가 이 가치관을 지키지 않아서 어, 조금 불이익을 받던 경험을 써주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가치와 원칙을 지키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써주셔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 극복하기 위해 한 번은 내가 그렇게 했는데 그때 어마어마하게 어, 부작용이 많았다. 그래서 나는 이걸 지켜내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람들과의 어떤 소통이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음, 나만의 어떤 노력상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거를 내가 지켜내기 위해서 일단 이런 식으로 설득을 했다. 혹은 나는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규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내가 이런 식으로 어쨌거나 수익률을 쌓으면 되기 때문에 규정을 지키는 선상에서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과정을 만들어냈다. 혹은 남들과는 다르게 내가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시장 조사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해냈다. 음. 혹은 내가 이 마, 맞춘 어떤 마감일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과 어떤 동의를 구해서 같이 협업을 했다. 시스템을 조금 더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 원칙을 지킬 수 있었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원칙을 지킬 수 있었던, 이 원칙을 지켜서 내가 이득을 봤던 경험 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한마디로 이 가치관이 있는데 이 가치관을 실제로 지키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을 해야 합니다. 결국엔 가치관의 충돌인 거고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뭐 불이익을 봤을 수도 있고 혹은 그걸 통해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래도 내가 이 가치관을 결국에는 결국에는 신념을 어떤 지켰기 때문에 이득을 봤던 상황을 써주시는 게 바로 이 마지막 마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는데 결국 지금 LH의 지금 어떤 자소서 문항들을 보면요. 여러분들의 역량뿐만 아니라 가치관을 얻어내기 위한 작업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업 분석 첫 번째로 먼저 가보셔야 되겠고요. 기업 분석에서는 여러분들이 어필을 할 만한 그런 포인트로 어, 셋업을 해주시면서 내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지식들, 산업들 완벽하게 알아두시고요. 과정들 포함해서 개선점이라던가 앞으로 한계점까지 뽑아낼 수 있는 거. 그리고 어, 이 산업 분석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원동기 트라이앵글 어, 기억해 두셔야겠죠. 그래서 에이비씨디에 각각 어떤 가치관과 역량이 들어가야 되는지는 에피소드 실제로 구성해 보시면서 뼈대 작성을 하셔서 이 자소서 항목 분석한 거에 대입하실 수 있는 거, 그거까지가 여러분들이 빠르게 작업을 해 주셔야 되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좀 어렵다 혹은 조금 난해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는데 원래 가치관이 들어가면 힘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소에 대인관계 혹은 직업이라던가 뭔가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지고 있, 있으셨던 가치관을 지금 한번 어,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자소서를 빠르게 완성을 해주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